자, 81번 특별 제3종 접지공사의 접지 저항은 어떻게 되느냐? 특별 제3종 접지 저항값과 제1종 접지 공사의 접지 저항값은 모두 10옴 이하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고요. 자, 82번 발전사업의 정의로 옳은 것은, 자, 4번에 보시면 전기를 생산하여 전력시장을 통하여 전기 판매 사업자에게 자, 공급하는 사업을 갖다 우리가 발전사업이라고 합니다. 자, 83번. 자, 주택의 태양전지 모듈에 접속하는 부하측 옥내 배선을 시설하는 경우 주택의 옥내 선로의 대지전압은 자, 직류 몇 볼트 이하인가? 자, 이런 경우에는 600볼트 이하입니다. 자, 그래서 답이 자, 4번이었죠. 자, 그 다음에 84번. 자, 우리가 다음 중 신재생에너지 설비 인증을 함에 있어 설비 심사 기준으로 적합하지 않는 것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은 자, 변경 내용이었기 때문에 학습할 필요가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산업표준화법 시행규칙에 나와 있는 자, 일반 심사 기준을 보게 되면 자, 품질 경영관리, 그 다음에 자재관리, 공정 제조설비 관리, 그 다음에 제품 관리, 시험 검사 설비 관리, 자, 그 다음에 소비자 보호 및 환경 자원 관리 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85번. 자, 지방자치단체의 저탄소 녹색성장 시책을 장려하고 지원하며 녹색성장의 정착 확산을 위하여 사업자와 국민, 민간단체 정보를 제공 및 자, 재정 지원 등 자, 필요한 조치를 할 수 있는 기관은 어디냐 물어봤는데 국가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86번. 전기공사의 종류가 아닌 것은, 자, 전기공사의 종류 1번 보시면 저수지 수로 및 이에 수반되는 구조물 공사는 토목공사죠. 자, 그러니까 답은 1번이 되겠고요. 자, 전기설비 공사의 종류에는 자, 발전, 송전, 변전 및 배전설비 공사, 그 다음에 산업시설물, 건축물 및 구조물의 전기설비 공사, 자, 그 다음에 도로공항, 항만의 전기설비 공사, 그 다음에 전기철도 및 철도신호의 전기설비 공사. 자, 이러한 것들이 다 전기설비 공사가 되는 거죠.
자, 87번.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한 후 신재생에너지 정책 심의의 심의를 거쳐 신재생에너지 개발, 기술 개발 및 이용 보급 촉진을 하기 위한 기본 계획은 몇 년마다 수립되어야 하는가? 보시면 기본 계획은 5년마다 수립하여야 하며 기본 계획의 기간은 10년 이상으로 한다. 그렇기 때문에 5년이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88번. 자, 발전소 등의 부지시설 조건으로 틀린 것은, 자, 1번. 산지 전용 후 발생되는 절성토면의 수직 높이는 자, 15m 이하로 한다. 맞죠? 그 다음에 2번. 자, 부지 조성을 위해 산지를 전용할 경우에는 산지의 평균 경사도가 자, 25도 이하여야 한다. 맞죠? 자, 그 다음에 3번. 자, 산지 전용 면적 중 산지 전용으로 발생되는 절성토 경사면의 자, 면적이 자, 100분의 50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 맞죠? 자, 그 다음에 4번. 산지 전용 후 발생되는 절토면 최하단부에서 발전실 및 변전실까지의 최소 이격거리는 보안 울타리 외곽도로 수림대 등을 포함하여 자, 6m 이상이어야 되는데 자, 5m로 되어 있으니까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89번. 자, 저압의 전선로 중 절연 부분의 전선과 대지 사이의 절연 저항은 자, 사용 전압에 대한 누설 전류가 최대 공급 전류의 몇 분의 1을 넘지 않도록 유지해야 하는가? 자, 이거는 2000분의 1을 넘지 않도록 관리를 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90번. 태양광 발전 설비에서 용량에 관계없이 전기 안전관리자를 선임할 수 있는 기준으로 맞는 것은 맞는 것입니다. 자, 1번에 보면 전기기사 또는 전기기능장 자격을 소지한 자로서 자, 실무 경력 2년 이상인 자, 이게 답이죠. 그래서 1번이 답입니다. 자, 91번. 과전류 차단기로서 저압전로에 사용하는 100A 퓨즈는 자, 수평으로 붙여 시험할 때 1.6배의 전류를 통하는 경우 몇 분 안에 용단되어야 하며 또는 2배의 전류를 통하여 통하는 경우는 몇 분 안에 용단되어야 하는가? 자, 그거는 자, 우리가 120분, 그 다음에 6분입니다. 1.6배이거나 또는 1.25배도 자, 여기 100A에 대한 기준은 120분, 6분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92번. 심의회의 원활한 심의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심의회에 신재생에너지 전문위원회를 둘 수 있다. 자, 전문위원회의 위원은 신재생에너지 분야에 관한 전문 지식을 가진 사람으로서 누가 위촉하는가? 이거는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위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4번이 답이 되겠고요. 자, 93번. 태양전지 모듈에 시설하는 전선은 공칭 단면적 얼마 이상의 연동선 또는 자, 동등 이상의 세기 및 굵기의 전선을 사용해야 하는가? 자, 우리가 2.5스퀘어 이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94번. 에너지원을 다양화하고 에너지의 안정적 공급, 에너지 구조 친환경적 전환 및 자, 온실가스 배출 감소를 추진함으로써 환경의 자, 보전, 그 다음에 국가 경제의 건전하고 지속적인 발전 및 자, 국민 복지의 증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하는 법은 자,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 이용 보급 촉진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95번 고압 및 특별고압 전로에 피뢰기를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곳은, 자, 우리가 고압전로 및 특별고압 전로에서 피뢰기를 설치하는 주 목적은 뭐냐면 가공 전선로에서 자, 지중 케이블로 연결되는 부분 등, 자, 우리가 또는 자, 변전소 인입구로부터서 임출부, 인입구 또는 인출부에 설치하죠. 왜 그러냐면 가공 전선로가 뇌격의 영향을 받을 우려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1번 변전소 또는 이에 준하는 장소의 가공전선 인입구 및 인출구 맞죠? 그 다음 2번 고압 및 특별고압 가공전선로로부터서 공급받는 자, 수용장소 인입구 맞습니다. 자, 그러면 3번 보면 자, 지중전선로 연결되어 있는 자, 구내 수전설비 2차 측 선로는 자, 우리가 가공선로가 아니죠. 지중선로에서 바로 받기 때문에 자, 이러한 경우는 해당 사항이 없죠. 자, 그 다음에 4번 가공전선로와 지중전선로가 접속되는 것도 피뢰기 설치를 해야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96번. 자, 전기사업법 제2조 제6호에 따른 발전사업자 또는 같은 조 제19조에 따른 자가용 전기설비를 설치한 자로서 신재생에너지 발전을 하는 사업자는 어떤 사업자인가? 이거는 뭐냐면 신재생에너지 발전사업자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97번. 전로의 중성점을 접지하는 목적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전로의 중성점이라는 것은, 자, 우리가 저압전로의 경우에 중성점 접지를 하죠. 자, 보면은 1번. 자, 보호장치 확실한 동작 확보. 자, 우리가 지락 검출할 때 중성점을 통해서 전류 귀환 회로가 있기 때문에, 자, 중성점을 하면, 자, 보호장치가 확실하게 동작 확보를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2번. 부하 전류 일부를 대지로 흐르게 함으로써 전선을 절약한다. 그런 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2번이 되겠고, 기타, 자, 이상 전압의 억제, 그 다음에 대지 전압의 저하. 자, 이런 것들이 중성점 접지하는 목적입니다. 자, 그 다음에 98번. 신재생에너지 우수 전문 기업의 선정을 위한 평가 기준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우리가 전문기업 제도가 2015년 7월 19일 폐지됐기 때문에 학습이 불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99번. 자, 정부가 수립 시행해야 하는, 자, 에너지 정책 및 에너지와 관련된, 자, 계획의 기본 원칙으로 가장 적절하지 못한 것은, 자, 1번 석유, 석탄 등 화석연료 사용을 단계적으로 축소하고 에너지 자립도를 획기적으로 향상시킨다. 맞죠? 2번 에너지 수용 관리를 강화하고 지구온난화를 예방하고 환경을 보존한다. 맞죠? 그 다음에 3번 자, 신재생에너지 개발, 생산, 이용 및 보급을 확대하고 에너지 공급원을, 자, 다변화한다. 맞죠? 자, 그 다음에 4번 에너지 가격 및, 자, 에너지 산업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규제를 강화하면 안 되죠. 하고 거래 제도를 도입함으로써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수 있다. 자, 규제를 합리적으로 도입 개선해야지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100번. 저압 가공 전선을 가공 전화선에 접근하여 시설하는 경우 수평 이격 거리는 최소한, 자, 60cm 이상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